물론이죠. 아래는 같은 내용을 조금 더 자연스럽고 감성적으로 다듬은 버전입니다. 말투는 친근하면서도 전문적이고 영상에 어울릴 수 있게 리듬감을 살렸습니다. 별표 별표 안녕하세요, 여러분. 별표 별표 오늘도 평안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지금부터는 여러분과 함께 아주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바로 별표 별표 청소 중이 청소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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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식 귀 청소 별표 별표 시간이랍니다. 단순한 귀 청소가 아닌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진정한 힐링 루틴이에요. 샵샵샵 왜 귀 청소가 중요할까요? 시간이 지나면서 귀 안에는 먼지, 땀, 그리고 귀지가 자연스럽게 쌓이게 되죠. 그냥 두면 청력에 영향을 줄 수 있고 가려움, 염증, 불쾌감의 원인이 될 수도 있어요. 전반적인 건강에도 부담이 되죠. 한국에서는 귀 청소를 단순한 위생관리가 아니라 별표 별표 자신을 아끼는 시간 별표 별표, 별표 별표 몸과 마음을 돌보는 습관 별표 별표로 여겨요. 부드러운 손길과 세심한 마음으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조심스럽게 귀를 정리합니다. 절대 뾰족하거나 자극적인 도구는 사용하지 않아요. 별표 별표 섬세함과 부드러움 별표 별표, 이것이 핵심이죠. 샵샵샵 망치와 렌치. 오늘 사용할 도구는 세 가지예요. 1. 별표 별표 제모기 별표 별표 귀 바깥의 잔털을 정리하기 위해. 2. 별표 별표 전기 테스터기 별표 별표 굳은 귀지를 살살 긁어내기 위한 도구. 3. 별표 별표 면봉 별표 별표 마무리 정리 및 수분 제거용. 샵샵샵 비누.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1. 먼저 귀 바깥에 굳어붙은 유분과 머리카락을 관찰해요. 2. 제모기로 털을 천천히 정리하면서 기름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3. 전기 테스터기로 귀지 부분을 조심스럽게 긁어내고. 4. 너무 단단한 경우 따뜻한 물에 적신 면봉으로 귀지를 녹여줘요. 5. 젖은 면봉으로 닦고 마른 면봉으로 마무리 건조까지. 상처 없이, 자극 없이 깨끗하고 상쾌한 귀로 마무리됩니다. 반짝임, 샵샵샵 빛나는 하트. 이것이 바로 한국식 귀 청소. 귀 하나를 청소하는 이 시간이 단순한 정리가 아니라 별표 별표 자기 자신을 위한 조용한 사랑의 표현 별표 별표이라는 것. 내 몸을 존중하면 몸도 우리에게 고요함과 건강, 그리고 깊은 숙면으로 보답해줄 거예요. 샵샵샵 헤드폰 에코이어 ASMR과 함께해요. 오늘의 귀 청소 시간이 마음에 드셨다면 별표 별표 에코이어 ASMR 별표 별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소리 하나로 귀와 마음을 모두 어루만져 드릴게요. 종 별표 별표 알림 설정 별표 별표도 꼭 해주시고요. 새로운 영상이 업로드되면 바로 찾아뵐 수 있도록요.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응원, 저희에겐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별표 별표 에코이어 ASMR, 귀, 마음, 그리고 아름다움이 머무는 곳. 별표.